네.
성남 도촌동이라고 야탑 근처에 있는 게 있었는데 거기는 거기도 분양했다가 분양가는 한 이십억이 넘는 거였는데 제가 한 칠억대에 낙찰 받았던 적이 있어요.
네. 네. 우와.
그러니까 한 삼십 퍼센트대. 근데 그걸 모르고 그냥 덤비시는 분들도 가끔 계시더라고요. 또 뭐
그 부산에서도 강의하실 때 월 오백만 원 만들기가 강의 주제였잖아요.
네. 네.
진짜 퇴직하고 나서 내가 이제 월세가 따박따박 오백만 원씩 받아보면 정말 그 무엇보다도 행복할 것 같은데 어떻게 하면 그게 가능할까요?
네.
네.
그러니까 처음부터 너무 복잡하게 하지 마시고요.
네네.
빌라든 오피스텔이든 뭐 상가든 작은 거라도 조금 처음엔 무리한 건 하지 마시고 진행을 한번 해보시는데, 본인이 정말 어려우시면 조금 전문가 도움도 좀 받으셔서 처음에는 시작하시고, 그래서 여기 하나에서 작게 오십만 원이 나와도 이자 빼고 얘기를 드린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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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투자했을 때 대출해서 이자 빼고 한 오십만 원, 백만 원 나오는 걸 하나씩 만들어 나갈 수 있는 게 어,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 그런 걸 하나하나 처음에는 안정적으로 좀 재계약할 수 있는 위주로 먼저 잡으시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거든요.
음, 네.
그래서 그런 걸 하나씩 하시다 보면은 사실은 이제 이게 괜찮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다른 것도 마찬가지겠지만 책들이나 이런 것도 공부도 좀 하셔야 돼요.
네. 음,
왜냐면은 쉽게 할 수 있는 공부를 안 하시고 다 하자고 하는 건 좀 욕심이신 것 같고, 뭐 제 책뿐만 아니라 쉬운 책들, 유튜브 아니면 뭐 만화책이라도 이해할 수 있는 책들을 좀 보셔서 이걸 공부해 나가시면서 나랑 내가 하는 일이랑 좀 적용시켜서 하시게 된다고 하면, 그러면은 저도 사실은 뭐 이렇게 이렇게 그렇게 막 뭐 머리도 좋거나 공부 잘하는 사람 아니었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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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럼 내가 은퇴 준비가 지금 하나도 안 돼 있다. 지금 막막한 거예요, 지금.
<laughs> 네.
이런 분들 경제적인 문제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것부터 시작하면 좋을까요?
네. 그러니까 작은 아까처럼 수익형 부동산 같이 뭐 오피스텔이라든가 상가 같은 것들 먼저 한번 시작을 하시거나, 아니면 빌라 같은 경우는 사람들이 좋아하진 않지만 의외로 빌라 같은 게 좋아하지 않은 것 같지만 조사하거나 이렇게 시세 파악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틈새 시장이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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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그래서 큰 돈 안 들이고도 잡을 수가 있어요. 그건 무슨 얘기냐면 내가 노력하면 그 수익이 있을 수 있다는 얘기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위주로 조금 먼저 해보시는 걸 좀 추천드리고요.
음, 네네.
그렇게 해서 진행하시다 보면, 그러니까 대부분은 아파트나 이런 거는 그냥 네이버나 검색만 해봐도 다 나오잖아요.
네.
그거는 누구나 할 수 있고 경쟁률이 높아요. 그러면 낙찰가도 높아서 낙찰 받기도 힘들 뿐더러 남는 차익이 없는 건 사실은 표현이 그래서 저희 줄 선다고 표현해서 안 가는 게 낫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죠. 네.
그거보다는 금액, 투자 금액도 작고 조금 복잡해 보이지만 내가 노력해서 조사만 정확하게 매도, 매수, 임대 시세만 정확하게 파악하면 그걸로 해서 수익을 올릴 수 있는 물건들이 얼마든지 있습니다. 네.
음. 어, 퇴직금 이억 정도 있는 오공육공이라면은 어떤 걸 추천해 주세요?
그러니까 저는 아까랑 비슷한데 한 이억 정도라면 조그만 작은 상가, 나중에 내가 뭔가를 할 수 있는 것도 생각을 해서요.
네. 네, 네.
거기다 뭐 치킨이든 뭐 커피숍이든 뭐든, 이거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그냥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누가 하는 게 아니라 그런 거 생각하셔서 그런 물건들, 뭐 아니면 뭐 스튜디오 아니면 공유 오피스 이런 것도 생각해서 조금 더 다른 것도 해볼 수도 있겠죠.
네, 네, 네. 네.
스터디 카페도 그렇고 그런 종류를 하실 때 한 이억 정도라고 하면 생각보다 대출을 받으시고 이제 활용하신다고 하면 조금 큰 것까지도 하실 수는 있는데 부담되시면 아까처럼 나눠서 하나는 조그만 빌라 정도 하나 해보시고, 주택 쪽은 대출이 잘 안 나오니까요.
음, 네. 네. 어, 네. 네.
상가 쪽에 조금 작은 상가 하나를 같이 해보셔가지고 그 경험을 같이 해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고요.
네. 음. 많은 은퇴자들, 은퇴자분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게 이제 신도시에 상가 받아서 월세 받는 거 이런 생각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네.
상가 투자 시 좀 주의할 점 같은 게 있을까요?
음, 저는 이제 상가에서 특히 분양은 받지 마시라고 좀 말씀드리거든요.
네. 네.
뭐 계속 강조해서 죄송합니다. 분양하는 분한테 죄송하지만 상가 분양에서 신도시가 자리 잡으려면 최소한 오 년에서 칠 년 정도의 시간이 걸립니다.
네. 네.
뭐 저희가 아는 위례든 뭐 이런 데들도 아직까지 자리 안 잡힌 데가 많아요.
그쵸. 네. 네. 네.
다만 다행인 것은 이제 그분들이 여유가 있으신 분들이라면 상관이 없겠으나 대출을 받으셔서 대출 이자가 나가셔야 되고 매달 공실에 대한 관리비가 나간다면 굉장히 큰 압박감으로 들어옵니다.
네. 네. 그쵸. 네.
매달 뭐 백만 원, 이백만 원 벌려고 저희가 시작했는데 버는 건커녕 매달 관리비 월세로 뭐 백만 원, 이백만 원이 나간다면 얼마나 좀 마음 아프고 힘들겠습니까?
음. 네. 네.
그래서 그런 부분 조심하셔야 되고, 그리고 상가 투자할 때 제일 중요한 거는 그 이 상가에 이제 임대하는 거에 대해서 내가 임대를 채울 수 있는지 아니면 다른 키, 여기가 이 사람들이 아니어도 다른 걸 잘 할 수 있는 공간인지 이런 것도 좀 입지나 상권에 대한 것도 충분히 공부를 해보시고 자리 잡으셔야 된다는 그런 걸 하셔야 된다는 거, 그런 걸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네.
잘못하면 월세나 관리비 때문에 오히려 경매가 나올 수도 있다는 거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그리고 요즘 그 신도시 뭐 상가들 경매 많이 나오나요?
어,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근데 이제 생각보다는 아직은 코로나로 어렵기도 하지만 좀 버티시는 경우도 있지만 계속 조금씩 조금씩 나오는 거죠.
네. 아, 네, 네.
그 버티다가 아까처럼 버틸 수 없는 분들 물건이 하나씩 나오는 거예요.
네.
그리고 상권이 자리 잡는 데는 뭐 오 년, 칠 년 걸린다 말씀드렸지만 다시 조정해서 가격 임대료나 이런 게 분양가에 비해서 그 임대료는 맞추려고 하는 게 사람 심리인데 안 되니까 조금씩 낮춰지니까 그나마 이제 안정화가 되는 거거든요.
음. 그쵸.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아주 형성이 돼서 상권이 살았을 때는 그 다음에 좀 올려받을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지역별로 코로나 때문에 그런 것도 있기도 하고요.
음. 음.
신도시 같은 경우에 말씀처럼 많지는 않은데 조금씩 매물들이 점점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음. 그럼 그런 거를 이제 경매로 사면 분양가보다 훨씬 저렴하겠네요.
어, 그럼요. 그냥 뭐 제가 했던 것 중에 뭐 성남 도촌동이라고 야탑 근처에 있는 게 있었는데 거기는 거기도 분양했다가 분양가는 한 이십억이 넘는 거였는데 제가 한 칠억대에 낙찰 받았던 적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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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한 삼십 퍼센트대.
와. 네.
그러니까 사실은 분양가가 그만큼 높았다는 얘기가 또 반영이 될 것이고요.
음, 네.
반대로 말하면 이렇게 좀 기다렸다 경매로 잡는 게 훨씬 낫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 많은 분들이 이제 경매 상담 하시잖아요.
네.
오공육공 분들이 특별히 뭐 찾으시는 혹은 뭐 선호하는 물건들 같은 게 있나요?
가장 선호하시는 건요, 수익형 상가 <laughs> 찾으십니다.
상가를 많이 찾으세요?
네, 수익형으로 따박따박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월세 받고 싶은 거죠.
네.
그래서 매달 뭐 백만 원이든 이백만 원이든 오백만 원이든 사실 뭐 그 정도만 되면 굳이 사실은 굳이 내가 뭔가를 하면서 하고 싶지도 않고 여유 있게 하고 싶은데 그게 안 되니까 사실은 그 어떤 투자를 하시는 것도 있고 창업을 하시는 거라는 거죠.
음, 네. 네. 네.
그러니까 아까처럼 커피숍이나 이런 거를 해서 내가 사람과 즐기면서 사람과 관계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상관없겠으나 정말 순수하게 내가 생활을 해야 되니까 뭐 연금이나 물론 최소한은 있지만 이걸로는 부족하니까 뭐 한 일, 이백일에도 월세 수익 받으면서 하고 싶다는 분들한테는 그런 분들은 이렇게 상가 경매로 낙찰 받으시거나 이런 수익형을 하셔가지고 하시게 되면은 의외로 조금만 잡으시면은 한 오백만 원까지 만드는데 저 같은 경우도 일 년이 안 걸렸거든요.
네. 네.
그렇게 하실 수 있으세요.
오. 어.
네.
공공공들이 이제 경매에 참여할 때 특별히 뭐 주의해야 될 거 이런 거 혹시 있을까요?
음, 뭐, 뭐 다른 거보다도 똑같은데 이제 같은 얘기랑 연결될 것 같은데 일단은 물건 자체를 시작할 때 권리 분석이나 상권 조사는 필수거든요.
네. 네. 네.
근데 그걸 모르고 그냥 덤비시는 분들도 가끔 계시더라고요. 너무 표현해주면은 너무 용하신, 용하신 분들이 계세요.
음. <laughs> 네.
그러면 안 돼요. 내 큰 자산, 퇴직금, 내 전재산이나 다름없는 거를 다 하셔야 되는데 그러면 안 되고 충분히 사전에 상권이나 입지나 그리고 이 물건을 잡았을 때나 이것을 했을 때 내가 임대나 이런 거, 재임대나 이런 거 충분히 가능한지라는 걸 생각을 해보시고 그거에 대한 자신감은 뭐 충분한 인터넷 세상에서 그냥 기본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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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인터넷 선품과 발품이라고 현장 가서 조사하셔야 되고 부동산들 최근 세 군데 이상의 그런 것들을 확인하셔서 그런 내용들을 다 종합적으로 판단하셔서 진행을 하셔야 그나마 리스크나 이런 거를 좀 줄이실 수 있을 것 같고 뭐 어쨌든 제일 중요한 건 가장 가깝고 편리한데 내가 관리할 수 있는데 그러니까 내 집 근처라든가 아니면 지금 회사 근처도 괜찮습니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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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금은 내가 제일 자주 가는 곳이잖아요.
네.
그럼 관리하기가 편한 거거든요.
네네. 네.
그러니까 뭔가 문제가 생겨도 내가 즉시 해결할 수 있거나 내가 대처할 수 있는 그런 위주로 차근차근 이제 지역을 넓혀 가시면은 그런 방법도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제 끝으로 이제 은퇴 구독자분들에게 해주시고 싶은 말씀 있으시다면 해주세요.
어, 사실 처음에 뭔가를 시작한다는 건 되게 어려운데요. 똑같습니다. 저도 그렇고 다 똑같다는 걸 이해를 하시고 사실 초조함이나 뭔가를 하고 싶은 마음 때문에 뭔가를 저질러야 될 것 같고 또는 뭐 프랜차이즈나 이런 게 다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거기에 되어 있는 어떻게 보면 그분들 입장에서는 약간 과장될 수밖에 없는 어떤 홍보성에 사실 쉽게 넘어갈 수도 있는데 다시, 다시 한번 좀 신중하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요. 여러분이 정말 그동안에 피땀 흘려한 퇴직금과 큰 돈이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럴 바에야 차라리 조금 안정적으로 할 수 있는, 어, 제가 계속 강조드리는 게 저만 강조가 아니라 제가 좋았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건데 이런 상가 같은 임대사업자를 차라리 되셔가지고 거기서 차라리 월세를 따박따박 받으시고 그러다가 정말 괜찮아졌을 때 소일거리라고 치면 제가 일하기 위해서 하는 어떤 창업 이런 거 정도로 하면서 내 건물로 시작하시면 그럼 사실은 어떤 위험성도 굉장히 줄어들게 되고 여기 사업에서는 혹시라도 좀 실패하더라도 건물이 남아있잖아요.
네.
그 부분에서 저희가 어떤 그 손해나 이런 걸 회복할 수도 있을 것 같고 앞으로 움직이시는데 그게 차근차근 쌓여지면 뭐 좀 더 나은 물건, 꼭 상가만은 아니어도 뭐 투자해서 할 수 있는 뭐 아파트라든가 주택이라든가 창고라든가 땅까지 그 다음에 할 수 있는 게 충분히 생기세요.
네.
그러니까 지금 당장 어떤 것보다도 충분히 공부하시고 준비하신 다음에 같이 할 수 있는 것들을 생각하셔서 어, 노력만 하시면 충분히 앞으로도 그 여러분들이 하시는 어떤 미래의 움직임에 백 세까지 사셔야 되는 그 어떤 모습에서 정말 좀 여유롭고 또 편안한 삶을 사실 수 있지 않을까.
네. 네.
대신 그만큼 노력하셔야 되고 어, 공부하셔야 된다는 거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이제 은퇴학교의 김기환 대표님 인터뷰를 보신 것도 그동안 많은 분들이 사실은 이제 월세를 얻어서 이거에서 뭐 어떤 걸 창업할까 이런 고민을 많이 하셨는데 고민의 방향성을 좀 바꿔주고 싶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 월세 낼 돈으로 차라리 건물주가 돼서 뭐 상가에서 월세를 받으셨고 아니 제가 직접 뭐 창업을 하셔도 괜찮고 이런 좀 생각의 전환에 김기환 대표님의 말씀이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아, 네.
네, 이렇게 영상 봐주신 구독자분께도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